이 걸음을 가지고 사당역에서 여기 얼마나 온 거예요? 한 시간?
사당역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 정도 걸렸겠네요. 조심 조심.
한 시간?
힘들어가지고 혼이 다 나가버렸네. 힘들어서. 아유. 완전히 지금 넋이 나가버렸어. <laughs> 좀 이제 안정적이 됐네. 좀 안정적이 됐어.
어, 내가
이 걸음을 가지고 사당역에서 여기 얼마나 온 거예요? 한 시간?
사당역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 정도 걸렸겠네요. 조심 조심.
한 시간?
힘들어가지고 혼이 다 나가버렸네. 힘들어서. 아유. 완전히 지금 넋이 나가버렸어. 그렇게 잘 못 걸었던 이유가 허리가 아파서 그랬던 거예요? 아픈 것이 어디가 아픈 거지?
허리,
허리 어느 쪽? 어디?
허리 중심
예?
이쪽을
그 정중앙 쪽이 아픈 거예요? 어느, 자, 정중앙 쪽이 아픈 거야? 왼쪽이 아픈 거야? 오른쪽이 아픈 거야?
왼쪽이.
왼쪽이. 알았어요. 발이 이게 왜 이런데요, 이렇게?
발톱이 영양분이 하나도 못 빨아먹어.
발이 왜 들어 발이 너무 발톱 그런데 발이
언제부터 이랬어요?
한참 됐어요.
한참. 그러니까 뭐, 예.
근데 피부과 가도, 부천에 피부과 가도 문을 닫았네.
음,
몇 번을 갔는데.
일단은, 이, 이런 발로 어떻게 걸어 다녀. 아유. 어이구, 신나게 잘 걷네. 어휴, 사람 됐네. 어팅! 어. <laughs> 어이. 어이, 사람 됐네. 화이팅! 이거 좋아지는 거 아주 쉬우니까, 그, 아, 아,
기억을 꼭, 꼭 기억을 하고 나가는 거를.
기억이 잘 안 나요. 자, 절, 절 좀 보자. 이제 눈에 힘이 조금씩 들어오고 시작을 지금 보세요. 이렇게 하니까 이분이 지금 다시 기억력이 지금 돌아오고 있거든. 어? 아까는 완전히 혼이 나가 있었어. 완전히 혼이 나가 있었어. 어휴. 내가 아까 차를 얼마나 돌아다녔는지 모르죠?
내가 막 차려고 다녔거든. 자, 다시 한번 또 걸어봐요. 그렇지. 어이구, 사람 됐네.
나 뛰기도 일 등 했는데.
그니까 젊었을 땐 그랬었는데 이제 사람이 됐어.
화이팅!
화이팅! 자, 앉아봐요.
학교 다닐 때 릴레이 선수였어요.
아, 릴레이. 어,
양곡중학교 나왔는데 릴레이 선수였어.
음, 얼굴도 이쁘지. 어, 성격도 좋지.
근데 몸 관리를 엉망으로 하나.
그게 아니라 이분이 저를 계속 찾았는데 중간에 내 전화번호 아는 사람이 안 가르쳐줘 버린 거야.
발을 그렇게 손길을 만들어서 안 가르쳐줬어.
예? 지금 봐봐. 아까는 그것도 기억도 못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기억을 또 해내잖아.
그건 그거고 먼저 바이어 올 때 내가 만났잖아.
아니 우리 송상자가 이어와서 치료받고자 병원에 갔다는데 말할 것도
그러면
아, 내비둬요. 그렇게 살다 죽게.
강의를 들어보고 해야지.
그만이 하다네.
자.
하시루 하시루.
<laughs>
아이고 기운 나셨네.
좀 살아났어요?
아이고 펄펄 나시네.
아이고. 이게 여기 이 상태에서 이제 어싱을 신으면 완전히 사람이 바뀌지거든.
어식 나오기만 기다려요.
예, 이제 거의 지금 나올 때 됐으니까. 자, 다시 한번 또 걸어봐봐. 다시 한번. 이게 단순하게 지금 허리 다리에 힘만 들어온 것이 아니라 정신이 많이 돌아왔거든. 자, 이렇게 한번 돌아보자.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예. 예.
고맙습니다. 엉덩이가 나와요.
엉덩이가 원래 안 나왔었는데, 아, 지금 이렇게 하니까 엉덩이가 나온다고? 아, 엉덩이를 집어넣게 해달라고? 아, 알았어요.
엉덩이가 나와.
예. 거 좀 어때요? 원래 숨 차는 게 좀 있지 않았었어요?
아니요.
숨 차는 건 없었고, 지금 걸으니까 어떤 게 변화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왼다리가 좀 힘이 덜 들어갔어.
아, 힘이 덜 들어간다는 말이 무슨 말이지?
왼, 왼다리가.
예.
서랍에 힘 안 들이고 거기다 그만.
알겠어.
아, 힘이 많이 들어갔었는데 힘이 덜 들어간다고? 오.
본드 했는데.
<laughs> 이야. 이렇게 해도 지팡이는 갖고 다녀야 돼요. 이렇게 해도 넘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게 전에는 이 지경까지는 아니었는데 잠깐 앉아봐서 갑자기 이렇게 돼버렸죠?
에?
언제부터, 갑자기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거야?
나 매 맞고
예.
수술을 했다잖아요.
그 무슨 수술했다면서요?
나 수술, 무릎 수술도 했고 또 담석 수술도 했고.
예. 무릎 수술도 하고 담석 수술도 하고 그게 그 언제 그렇게 수술한 거예요? 무릎 수술은
무릎 수술은 한 십오 년 됐고 담석은 한 삼 년?
십오 년 됐고 삼 년. 그러니까 이 지경까지는 아니었거든. 예전에 우리가 봤을 때.
네, 담석 수술하고서부터 그렇게 내가 심한 병신이 됐어요.
어,
담석 수술하고.
담석 수술하고 삼 년 전쯤에 그, 음,
한 이 년 됐나? 담석 수술한 지? 배가 막 아파가지고
예,
배가 아프다 그랬더니 딸이 엄마 빨리 차 타. 삼성의료원에 가자.
음,
그래서 거기 가서 삼 일 만에 나왔는데 한 오백만 원 해먹고 치료비가 오백만 원이래요.
예,
그래서 그거 해먹고 나오고부터는 희마리가 없는 거예요, 내가.
음, 아, 그렇게 수술하고 나서부터, 음, 희마리가 없다는 게 뭐 몸 전체가 힘이 한 개도 없다, 기력이 없다는 건가?
내 기력이 딸려가지고 왼다리가 힘이 없더라고요.
음, 왼다리가 지금 걸을 때는 왼다리가 좀 어때요?
괜찮아요.
왼쪽 다리가? 어저께도 왼쪽으로 자꾸 몸이 기울었었거든? 지금 근데 그 기우는 현상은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아.
지금요?
예, 다시 한번 그렇죠, 한번 보자. 어우, 기우는 현상은 다 사라진 것 같은데 계속 한쪽으로 기울었었거든요.
아니, 김명수한테 문자를 보내요.
다리에 힘 들어왔어요? 기력 없는 건 좀 어때요? 힘 없는 거, 힘은 좀 들어왔어요? 힘?
응.
어, 어디에 힘이 들어왔어요?
이 다리, 이 다리.
다, 왼쪽 다리에? 아, 왼쪽 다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계속 왼쪽으로 기울고 몸이 기울었었구나.
자기 거 있는 데는 집어넣고 말아주면.
<laughs> 좀 이제 안정적이 됐네. 좀 안정적이 됐어.
아니,
어, 내가 수술 받고 나서는 힘이 없어가지고 한쪽 다리가 이쪽이 힘이 없었어요.
왼쪽이.
왼쪽이.
예.
그런데 힘이 생기네.
어, 그러니까 계속 제가 어싱어싱 하는 게 얘는 어싱 기능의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거든.
아, 음.
발가락, 발가락에다 다 힘이 다 들어와야 되는데 거기 힘 들어오게 되면 많이 좋아질 거예요.